우리가 해외를 갔을 때 외국과 우리나라의 분위기 차이는 어디에서 가장 많이 느껴진다고 생각하시나요? 사람들, 음식, 표지판 등 다양한 요소들이 있지만 저는 건축물이 분위기 차이를 주는 가장 큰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이야 전체적으로 세계가 발달해가면서 빌딩 위주로 들어오기 때문에 비슷해 보이는 부분도 있지만 아직 나라별로 독특한 그 나라만의 디자인들이 녹아 있는데요. 저는 국내에서 활동하는 디자이너지만 가끔씩 외국을 나가서 건물을 보는 시선을 초기화하고 더 넓은 시야각을 가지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야 더 다양한 디자인을 뽑아낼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번엔 시간을 좀 내서 일본에 다녀왔습니다. 이번 영상은 일본 건축물들을 보면서 어떤 것을 느꼈고 어떤 부분을 가져오면 좋을지에 대해 정리해보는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빌딩 리메이커 신빛나입니다. 일본이라고 하면 보통 어떤 건물이 생각날까요? 오사카성이라든지 그리고 교토에 있는 금각사라든지 이런 관광지에 있는 건물들이 먼저 생각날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건물들은 한국의 건물들을 봐도 충분히 모티브를 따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전통 건물보다 오히려 시가지나 안도다다오의 건물 쪽을 위주로 돌아보았습니다. 그 중에서 리모델링에 적용하면 좋을 만한 팁을 얻어왔는데요. 다음 디자인 프로젝트부터 이를 조금씩 녹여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방문한 곳은 오사카에 위치한 사야마이케 박물관인데요. 안도다다오라고 하면 유명하잖아요. 한국에도 그의 건축물이 들어와 있을 정도로 정말 유명한데 그가 만들었던 건물을 보고 싶어 방문했어요. 안도다다오는 자연과의 융화를 되게 중요시했는데 그런 부분들이 저에게도 참고가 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천장에서 공간을 내어 자연의 빛이 내부로 들어올 수 있도록 한 것과 책장 사이사이를 긴 통창으로 처리한 것도 되게 재밌는 포인트였어요. 가구와 그리고 건축물의 형태와도 어우러지게끔 해놓아서 리모델링 디자인에 적용해봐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나 자연환경이 좋은 곳에 있거나 담벼락이 있어서 사생활 침해를 덜 받는 건물이라면 적용을 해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안도다다오 건축물의 특징은 메인 공간으로 입장하기까지 통로가 굉장히 길고 비밀스러워서 메인 공간에 딱 도착했을 때 우와 하는 반응이 저절로 나오게끔 유도했다는 것에 특징이 있었어요. 음악을 들을 때도 저음 부분으로 반복되다가 클라이맥스에 딱 하고 고음으로 올라가면 소름이 돋듯이 건축물에도 이런 감정을 들게 만든다는 게 대단해 보였는데요. 리모델링에도 이런 강약 조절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지인들도 집에 들어왔을 때 우와 하고 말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디자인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또 일본에서 건물들을 돌아보다 보면 이렇게 루바 형태의 난간을 디자인적으로 많이 활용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야마이케 박물관에서도 볼 수 있었지만 도심가에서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두 개의 라인을 주고 또 띄어서 두 개의 라인을 하는 형식도 있었는데 직업병을 못 이기고 줄자로 재고 말았어요. 5cm 간격이더라고요. 저도 루바 디자인을 자주 사용하기는 하는데 일본에서는 이걸 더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는 것 같아 참고가 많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넓은 판을 사용해서 이렇게 배치한 것도 봤는데 이렇게 배치해 놓으면 디자인적으로 괜찮고 집에서는 밖에 잘 보이면서 사생활 보호와 보안 역할도 하겠더라고요. 어차피 보통 1층의 창문에 이런 방범창을 달게 되는데 이왕 달아야 한다면 이런 디자인으로 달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 이렇게 루바를 겹쳐서 디자인을 표현하기도 하던데 참고가 되더라고요. 여기서 조금 더 한국적으로 풀어내 본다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놀랐던 것은 디테일에 남다르게 투자를 하는 곳이다 보니 드라이비트를 활용하는데도 디테일이 다르더라고요. 보통은 드라이비트를 사용하면 그냥 일관된 텍스처로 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건물의 외벽에 많이 도포하다 보니 디테일을 주기가 어려운 부분이 참 많아서 그런지 저도 자재의 차이로 디테일을 주던가 혹은 샷이나 외벽 조명 등을 추가해서 좀 더 신경을 쓴다던가 그렇게 외관을 만드는 데 집중했거든요. 그런데 일본에서 본 주택들은 드라이비트를 활용해도 이렇게 질감의 차이를 준다든지 텍스처를 넣어서 표현하는 방식을 쓴 곳이 꽤 많았습니다. 저도 실내에서 텍스처를 줘서 쓴 경우가 많은데 외벽에도 사용한 게 국내와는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래도 텍스처가 많이 들어갈 경우 오염에 취약해지는 건 사실이니 아마 제가 쓴다면 디테일 포인트에 일부 사용한다든지 다른 재료와 같이 섞어서 사용하는 방식으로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외벽 자재도 참고할 게 있는데 이런 모자이크 타일을 사용한 곳들이 좀 있더라고요. 저도 써보고 싶었던 자재인데 한국에서 쓰기엔 좀 문제가 있긴 해요. 모자이크 타일은 국내에 코너석이 나오지 않을 뿐더러 이게 조각조각 이어져 있어서 인건비가 훨씬 많이 들기 때문인데요. 아무래도 건축비나 리모델링 비용이 부담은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쉽게 쓸 수 없는데 이걸 보니까 써보고 싶긴 하더라고요. 아마 제가 쓰게 된다면 일부 디자인 포인트에 활용하는 방식으로 쓰게 될 것 같습니다. 얼른 디자인을 제안 드려보고 싶네요. 또 여기서 놀란 건 건축을 하면서 자재를 미리 선택해서 그에 맞춰 건물을 지은 것 같더라고요. 보면 일관되게 하나도 잘림 없이 이 네모 타일들이 정확하게 들어가 있었는데 이런 디테일들 저도 놓치지 말아야겠다고 또 한번 생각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일본을 다녀와서 그리고 안도 타다오의 건축물들을 보면서 들었던 생각들을 정리해봤는데 가장 중요하게 다시 한번 다짐하게 된 것은 뭐냐면 100년이 지나도 유지될 수 있는 그런 디자인과 그런 건축을 해야겠다라는 마음가짐입니다. 집 하나를 리모델링하고 그리고 만들 때마다 이 생각을 가지고 만들게 되면 언젠간 제 손을 거쳐 만든 결과물들이 저를 증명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열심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일본 투어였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빌딩 리메이커 신빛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